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제 좀 느긋하게 지내볼까 합니다. 라는 책입니다. 히로세 유코 지음, 박정임 옮김, 인디고에서 나온 책입니다. 내게 일어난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잠시 멈추면 일상이 조금 더 느긋해지며 아름답고 평화로워지는데 우리는 늘 조급해합니다. 이 책은 세심하게 나만의 생활 리듬을 되찾고 천천히 생각하며 움직이고 심플하게 필요 없는 것들을 내려놓음으로써 얻게 되는 삶의 참 의미를 일깨워주는 책입니다. 느긋하게 삶의 여유를 얻으며 잘 살 수 있도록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괴로움 속에도 깨달음은 있습니다. 도도히 흐르는 강물처럼 인생도 거침없이 흘러가면 좋겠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걱정도 없고 불안도 없고 하고 싶은 일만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흐르다가는 멈추고 간신히 흐르기 시작했다고 생각했는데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 버리기도 하고, 이처럼 인생이라는 강물은 다양한 방식으로 흘러갑니다. 최근에는 힘든 일을 겪게 되거나 괴로운 일이 있을 때 그 속에 어떤 메시지가 있는지, 무엇을 깨달으면 좋을지 느끼려고 노력합니다. 숨겨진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다 보니 힘듦을 대하는 방식도 달라졌습니다. 서광이 비치듯 문득 이 시간은 내게 필요한 시간이구나 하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전까지는 힘들고 괴롭다는 생각만 들었지만 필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한 순간부터 나 스스로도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괴로운 일이 있어도 다른 일로 덮어버리거나 모르는 척하지 말고 그 일을 마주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을 배우는 시간일까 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면서 말입니다. 그럴 때는 신기하게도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 용기를 주는 사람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 마음이 편해졌을 때는 왜 중요한 신호를 깨닫지 못했을까 하고 돌이켜보기도 합니다. 그렇게 다시 생각해보며 무언가를 깨닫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는 힘든 일이 생기면 용기를 내어 마주 보려고 합니다. 괴로워하기보다는 무언가를 깨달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꼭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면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는 없다고 합니다. 흔히 나이가 들면 실행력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젊을 때는 필요 이상으로 생각이 많아서 오히려 시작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인생의 남은 시간이 아까워 에이 하고 과감하게 저지르기도 하고 마음의 여유가 생긴 덕에 오히려 앞으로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언제라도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인생에서 해보고 싶은 일이 떠오를 때마다 메모를 해두고 있습니다. 당장은 할 수 없지만 언젠가는 하고 싶은 일을 노트에 적어가는 것입니다. 몇 년 전부터 노트에 자주 등장하는 목록은 텃밭 가꾸기였습니다. 자신이 먹을 것을 직접 만들기 시작하면 여러 가지 것들이 보입니다. 라는 어느 날 취재차 방문했던 농가의 주인이 했던 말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 내가 먹는 채소의 아주 일부분만이라도 직접 키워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람대로 지금 마당에 작은 텃밭이 있습니다. 바라는 것이 모두 이루어진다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인생에서 필요한 일이고 간절하게 원하면 그 바람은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생각하는 일은 즐거운 일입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알고 있으면 삶의 방향이 자연스럽게 그쪽을 향해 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희망사항을 써놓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의 끝에 나의 말과 행동을 떠올려 보는 것도 좋습니다. 하루의 끝 잠들기 전에 아주 잠깐 동안 그날 있었던 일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매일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피곤할 때는 순식간에 잠들기 때문에 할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돌아보는 내용은 오늘 하루 무엇을 건네주고 무엇을 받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전화 통화를 하고 편지와 메일을 주고받고 하루 동안 타인과 접하게 되는 상황은 여러 곳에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타인과 있었던 접점을 떠올리며 상대방과 나 사이에 어떤 주고받음이 있었는지를 떠올립니다. 나는 되도록 무언가를 건네주고 싶습니다.
나 자신이 이해한 것, 깨달은 것, 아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고 싶습니다. 잠들기 전에 생각하는 시간은 겨우 몇 분, 하루를 어떤 식으로 보냈는지, 그 속에서 무엇을 했고 무엇을 하지 못했는지 침대에 누워 떠올리는 것입니다. 단 몇 분 동안 떠올려 보는 것 뿐이지만 그 짧은 시간이 다음 날의 자신을 조금은 변하게 해주는 기분이 됩니다. 그리고 그날에 있었던 자신의 행동과 말을 떠올려 봅니다. 그 하나하나는 내게서 시작된 모든 것, 내 자신 그 자체입니다. 내 말과 행동으로 옆에 있던 사람이 힘을 얻었거나 한 발 내디딜 수 있게 되었다면 그것은 무언가를 건네준 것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그것도 무언가를 건네준 것입니다. 반대로 받을 때도 있습니다. 친구의 말이 격려가 되었다면 무언가를 받은 것이 됩니다. 메일이나 편지를 받고 마음이 따뜻해졌다면 그것도 받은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나는 우리는 매일 무언가를 건네고 무언가를 받고 있습니다. 건네는 것, 받는 것을 의식하게 되면 좀 더 좋은 것을 건네고 싶어집니다. 내가 받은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나도 다른 사람에게 건네주고 싶어집니다. 그 순환이 분명 사람을 성장시켜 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늘 우리가 건네주는 것 이상으로 무언가로부터, 누군가로부터 더욱 멋진 무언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를 돌이켜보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감사의 마음으로 잠드는 날이 많아집니다. 가끔 마음이 심란할 때가 있는데요. 그렇게 마음이 심란할 땐 천천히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녹차를 내립니다. 천천히 걷습니다. 천천히 이야기합니다. 그것만으로 마음의 심란함이 조금씩 사라지게 됩니다. 누구에게나 마음이 심란할 때가 있습니다. 이유도 모른 채 그저 마음속이 수런대는 건 기분 좋은 일은 아닙니다. 그럴 때는 평상시에는 아무렇지도 않은 것도 신경에 거슬립니다. 사소한 한마디에 상처를 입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자기 혼자만 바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날카로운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봐야 좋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마음속 심란함을 없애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몸은 이어져 있습니다. 마음이 어수선할 때 몸의 움직임을 천천히 하면 그 리듬에 이끌려 마음도 느긋해집니다. 차를 내리는 일도 평상시보다 그래서 느긋하게 해야 합니다. 청소를 할 때는 천천히 꼼꼼하게 합니다. 휴식을 취할 수 있다면 혼자서 조용히 차를 마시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한동안 그런 식으로 천천히 움직이다 보면 마음이 가라앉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슴 언저리에 있던 어수선한 무언가가 아래로 쓱 내려가고 어느새 신경 쓰이지 않게 됩니다. 그럴 때는 안도하는 마음과 함께 저절로 깊은 호흡을 하게 됩니다. 사람의 몸속에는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평상시와 뭔가 다른 것 같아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아. 그렇게 느끼는 날에는 자신을 위해 그리고 주변 사람을 위해 천천히 움직여 보는 것입니다. 온화하고 고요해지는 마음이 느껴질 것입니다. 내 마음을 바꿀 수 있는 것 또한 나 자신입니다. 무언가를 할 때의 마음가짐은 즐기면서 하는 것입니다. 즐기면서 할 수 없는 일이라 해도 그 안에서 즐거움을 발견하거나 즐거울 만한 보너스를 얹어주려고 합니다. 꼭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일 경우 더더욱 그렇습니다. 무언가를 할 때 즐기면서 라고 생각하게 된 건 이십 대 후반 즈음입니다. 좋아하는 일도 좋아하지 않는 일도 모두 내 시간을 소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즐겁다고 생각하면서 지내는 시간도 즐겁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지내는 시간도 모두 내 삶의 시간입니다. 평상시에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그다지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무한대로 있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인생의 시간은 뺄셈처럼 계속 줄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전까지의 나는 내가 갖고 있는 시간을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영원하기라도 한 듯 함부로 써버렸습니다. 내키지 않는 일이 있으면 하기 싫다는 생각만 하면서 마지못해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무한대가 아니라고 깨닫게 되면서 즐기면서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상황을 쉽게 바꿀 수 없다면 자신의 마음을 바꾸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은 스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인생은 매일매일 배움의 연속입니다. 사람은 날마다 변합니다. 그 사실을 깨달은 뒤로는 사람을 어떤 상황, 어떤 시기의 기억만으로 단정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사람이라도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이전과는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 되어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살아있는 시간 속에서 여러 가지를 경험합니다. 그에 따라 사고방식, 감성, 마음도 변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서로에게 일어납니다. 상대방이 변했듯이 자신도 어딘가 무언가가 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배움의 연속입니다. 지금까지도, 지금도, 앞으로도 각자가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매사를 보는 시각이 바뀌게 됩니다. 지금보다는 조금 넓은 시야에서 매사를 바라볼 수 있고 자신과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여유를 갖고 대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바뀌는 것이라면 좋은 방향으로 바뀌고 싶다라고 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마음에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몸은 자신이 섭취한 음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몸이 그렇듯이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매일매일 마음속에 들어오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좋지 않은 것을 넣으면 마음속은 그대로 닮아갑니다. 좋은 것을 넣으면 마음은 점점 풍요로워집니다. 그래서 되도록 마음에도 좋은 것을 넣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활자, 음악, 언어, 풍경, 대화, 마음에 들어오는 것은 수없이 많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도 있고 보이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손에 잡히는 것도 있고 형태가 없는 것도 있습니다. 들리는 것도 있고 느낌뿐인 것도 있습니다. 사물로 남는 것도 있고 기억 속에만 머물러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모두 마음속에 들어와 자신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좋다고 생각되는 것을 선택하고 마음속에 담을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뿐입니다. 그래서 선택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소중한 것들은 모두 내 안에 있다고 합니다. 이 책, 이제 좀 느긋하게 지내볼까 합니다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소중한 것들과 함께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